자, 첫 번째, 왜 거실 한복판에 있어? 자, 이 현장의 가장 큰 충격 포인트였어. 자, 인테리어 90 친구들 안녕. 오늘 소개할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서희스타일즈 스타디움 센트럴시티야. 자, 2022년 4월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 아파트로 34평형 4bay 구조를 갖춘 집이야. 자, 구조 자체는 워낙 잘 나와서 활용하기 좋았고 덕분에 인테리어 90이 가진 감성과 디테일을 제대로 펼쳐볼 수 있었던 현장이었지. 자, 여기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스타디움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인데 현장을 방문하셨던 고객님이 해주신 한 줄 평. 스타디움은 눈에도 안 들어왔어요. 자, 그만큼 역대급 디자인 변화를 보여준 현장이었어. 자, 전현무 계획에 나왔던 해미집, 인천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고객님이셨는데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춰서 실내 공간을 디자인했던 현장이야. 자, 신축이면 굳이 인테리어를 다시 해야 하나요? 하는 분들도 있는데 막상 살다 보면 마감이 투박하거나 컬러톤이 마음에 안 들거나 또 수납이 부족하거나 불편한 경우가 꽤 많거든. 자, 이번 고객님도 집은 마음에 드는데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라는 고민으로 오셨고, 우리는 34평 같지 않은 레이아웃 설계와 시크한 감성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담은 디자인으로 완성해드렸어. 자, 이번 인천 스타디움 센트럴시티 현장은 디자인적으로 만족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신축 redesign의 모범 사례라고 말할 수 있어. 자, 특히 모던한 톤과 도배 마감이 조화롭게 사용해서 신축 특유의 난잡함을 줄이고 시크한 무드로 연출을 했지. 자, 영상에서 전체적인 마감 소재와 포인트 디테일 그리고 공간별 스타일링 팁까지 꽉 채워서 보여줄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고, 그럼 감성 넘치는 신축 redesign 현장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 자, 오늘은 인천 스타디움 센트럴시티 현장의 현관에서 꼭 주목해야 할 입구 방향 변경 포인트를 소개할게. 자, 이번 현장은 신축 아파트였지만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과 집의 첫인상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현관 입구 방향을 정면에서 우측으로 과감하게 바꾼 현장이었어. 사실 신축 아파트라고 해서 모든 구조가 완벽한 건 아니야. 자, 건설사 입장에서는 효율성을 우선시하다 보니까 편의성이나 감성적인 부분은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 우리는 집의 분위기와 그리고 인상을 모두 고려해서 과감한 변경을 결정했어. 자, 그럼 입구 방향을 바꾼 세 가지 핵심 이유와 그 효과, 디테일까지 한번 살펴볼까? 자, 첫 번째, 프라이버시를 강조한 스마트한 디자인. 자, 기존에는 현관문을 열자마자 바로 작은 방이 훤히 보이는 구조였어. 그래서 입구를 우측으로 돌려서 정면 시선을 자연스럽게 차단해 줌으로써 집안이 한눈에 보이지 않도록 구성했어. 자, 그러면서도 브론즈 유리를 통해 답답한 느낌을 없애주고 중문 역시 브론즈 유리를 통해서 1차 프라이버시는 보호해주면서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살릴 수 있었어. 자, 이렇게 하니까 문을 열어도 바로 집안의 상황이 노출되지 않아서 심리적인 안정감이 확실히 달라지더라고. 자, 두 번째, 집의 view를 완전히 바꿔주는 극적인 방향 전환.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보이는 첫 화면, 그게 바로 집의 첫인상이야. 기존 구조는 그냥 벽이나 옆방 문만 보였는데 솔직히 이런 view는 아무런 감동이나 인상을 주지 못하거든. 방향을 바꾸고 나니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주방 view가 시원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더라고. 특히 이 현장의 주방은 아일랜드 디자인이라 더욱 멋있게 보이게 되었어. 첫인상에서 감동을 주는 구조로 바뀐 거지. 이게 바로 디자인의 힘이야. 자, 세 번째, 시각적인 확장감을 주는 혁신적인 현관 연출. 원래는 양쪽 벽면을 모두 신발장으로 꽉 채웠던 구조였는데 이러면 아무래도 좁고 답답한 느낌을 줄 수밖에 없어. 이번에 입구 방향을 돌리는 동시에 한쪽은 과감하게 오픈했어. 대신 필요한 수납은 더 효율적으로 배치해서 기능성은 전혀 떨어뜨리지 않았지. 그 덕분에 좁고 막히는 느낌은 완전히 사라지고 시각적으로 훨씬 더 넓은 현관이 완성됐어. 거기에 간접 조명까지 더해져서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되었지. 자, 네 번째, 동선 개선으로 일상의 편리함까지 업그레이드. 사실 입구 방향 변경의 숨은 장점은 하나가 더 있어. 자, 기본 구조는 들어와서 신발을 벗고 짐 놓고 거실로 이동하는 동선이 좀 어색했는데 지금은 들어와서 자연스럽게 거실 쪽으로 향하는 흐름을 만들어줘서 훨씬 편리해졌어. 특히 쇼핑백이나 큰 짐을 들고 들어올 때 이런 동선의 차이가 확실히 체감된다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신발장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집 디자인과 맞춰서 블랙과 샌드 그레이 색을 적절하게 매치함으로써 집의 전체적인 통일감을 높여주는 디자인으로 마감을 했어. 결론적으로 이번 스타디움 센트럴시티 현장의 입구 방향 변경은 단순한 구조 조정이 아니라 프라이버시, 시각적 효과, 공간감, 그리고 동선까지 이 네 가지를 모두 잡은 아주 전략적이고 혁신적인 선택이었어. 자, 현장 구조가 마음에 안 들거나 뭔가 첫인상이 아쉬운 느낌이 든다면 이번 현장을 꼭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 공간들은 사실 많은 집에서 뭔가 어정쩡하다고 느끼게 되는 대표적인 공간들이야. 하지만 이런 짜투리 공간들이야말로 집 전체의 완성도를 좌우하는 핵심적인 포인트야. 자, 이 현장도 처음에는 구조적으로나 기능적으로 뭔가 애매하고 어색한 공간이었는데 디자인과 활용 방식을 전체적으로 바꿔주니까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재탄생했어. 알파룸과 복도에 숨겨진 기능을 찾아낸 5가지 핵심 전략 함께 살펴볼까? 자, 첫 번째, 현관 라인 변경으로 개방감 확보. 자, 기존 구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알파룸이 마치 창고처럼 별도로 구획되어 있어서 좁고 답답한 느낌이 강했다는 거야. 특히 신축 아파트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가 공간은 나눠져 있는데 연결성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이거든. 실제로 이 알파룸도 들어가려면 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별도의 방 같은 느낌이었어. 자, 그래서 우리는 현관 입구 라인을 정면에서 우측으로 과감하게 틀어주면서 동시에 알파룸의 벽체 일부를 철거해서 개방감 있게 연출했어. 그 결과 집에 들어오자마자 시원하게 트여 있는 느낌이 들고 전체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게 되었어. 자, 두 번째, 키 큰 장으로 실용성과 미관을 동시에 해결. 기존 알파룸의 또 다른 문제는 수납 방식이 정말 애매했다는 거야. 자, 어떤 부분은 오픈 선반이고 어떤 부분은 작은 수납장이고 마치 임시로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 그래서 우리는 깔끔한 키 큰 장 스타일로 완전히 변경했어. 자, 수납력은 기존보다 훨씬 늘어나고 모든 물건들이 문 안에 깔끔하게 숨겨져 있어서 항상 정돈된 느낌이 나서 기능성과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변화였어. 자, 세 번째, 일체형 디자인으로 통일감 완성. 자, before 사진을 보면 기존 구조에서 가장 어색했던 부분이 중간에 문이 덜렁 튀어나온 구조였어. 자, 이런 구조는 시각적으로 정말 산만하고 어수선해 보이게 만드는 주범이거든. 자, 그래서 우리는 그 문을 아예 없애고 주방 도어와 동일한 샌드 그레이 톤의 키 큰 장으로 완전히 일체화시켰어. 소재와 컬러를 통일시키니까 완전히 다른 공간이 된 거야. 자, 주방, 복도, 알파룸 라인이 모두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공간 전체의 완성도가 확 살아나는 디테일이었지. 자, 네 번째, 수납과 휴식, 현실적 선택의 지혜. 자, 사실 이 공간을 디자인할 때 우리 내부에서는 두 가지 방향으로 고민이 많았어. 자, 첫 번째 옵션, 자, 작은 홈카페나 독서 공간 같은 휴식 공간을 만드는 것. 자, 두 번째 옵션, 철저히 실용성 위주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 자, 고민 끝에 고객님과 상담한 결과 현실적으로 수납에 대한 니즈가 훨씬 크셨기 때문에 실용성을 우선해서 모든 벽면을 수납 공간으로 풀어냈어. 자, 이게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해. 자, 공간은 작지만 필요한 기능을 정확히 짚은 선택이었지. 자, 다섯째, 자, 조명 디자인으로 시각적 확장 효과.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복도의 시각적 확장 효과였어. 복도는 구조상 조명 하나 잘못 쓰면 더 답답하고 어두운 느낌을 줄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길게 사용해서 복도가 더 길고 시원해 보이도록 연출을 했어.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디테일이 있는데 라인 두께를 신발장 블랙 라인과 동일하게 26mm로 맞춘 거야.
이렇게 하니까 조명과 가구 라인이 마치 하나의 디자인 요소처럼 느껴지면서 전체적인 통일감이 완성되었거든. 자, 정리하자면 알파룸과 복도 공간은 원래 그냥 있는 공간, 별로 쓸모없는 공간처럼 느낄 수 있는 곳이었지만 개방감 확보, 실용적인 수납, 통일된 디자인, 시각적 확장, 그다음에 조명 조합을 해서 숨겨진 알짜 공간으로 완전히 바꿔낸 대표적인 성공 사례였어. 자, 오늘 영상에 나온 모든 디테일들 꼭 확인하고 적용해봐. 자, 인천 스타디움 센트럴시티 현장의 거실 디자인 포인트를 소개해 볼게. 자, 이번 현장은 신축 아파트였는데 막상 입주해보니 이게 신축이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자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굉장히 많았던 현장이었어. 사실 요즘 신축 아파트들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실제 살아보면 아, 왜 이렇게 설계를 했지? 싶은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자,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심플하고 깔끔하게 보이는 거실을 만들기 위해 디테일한 설계와 마감으로 공간을 완전히 다시 정리했어. 신축 아파트 거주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 5가지를 해결한 포인트 같이 살펴볼까? 자, 첫 번째, 왜 거실 한복판에 분전함이 있어? 자, 이 현장에 가장 큰 충격 포인트였어. 자, before 사진을 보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거실 벽면 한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은 분전함과 통신함이었거든. 진짜 이게 2022년도에 지어진 신축이 맞나? 싶을 정도로 황당했어. 보통 요즘 신축들은 현관 신발장 안이나 팬트리, 붙박이장 안에 자연스럽게 숨겨놓는 게 기본인데 여기는 마치 90년대 아파트처럼 거실 정면에 노출시켜 놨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과감하게 분전함과 통신함을 벽 뒤 공간으로 완전히 이전시켰어. 자, 둘째, 여백의 마법으로 공간 확장. 신축 아파트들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가 뭔가 꽉 찬 느낌이야. 자, 건설사 입장에서는 비어 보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우물천장, 몰딩, 걸레받이까지 다 넣어서 오히려 공간이 좁아 보이게 만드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이번 현장에서는 복잡한 우물천장, 과감하게 평탄화해서 천장의 라인을 정리했고 불필요한 몰딩과 걸레받이도 모두 제거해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라인을 완성했어. 그 결과 같은 평수인데 확실히 넓어 보이는 거실이 완성되었어. 자, 셋째, 톤 통일로 고급스러움 완성. 자, 신축 아파트들의 또 다른 문제점이 소재의 과잉이야. 자, 건설사에서는 다양한 마감재를 썼다고 어필하려다 보니 온갖 소재를 한 공간에 다 들여가면서 마치 건자재 전시장 같은 느낌을 주는 경우가 많아. 자, 이 현장도 처음에는 소재만 대여섯 가지가 섞여 있어서 눈이 피로하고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우리는 과감하게 소재를 세 가지로 단순화했어. 자, 도배, 필름, 타일형 강마루. 자, 결과적으로 이질감 없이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tone and manner로 정리가 되면서 우리 집이 이렇게 세련됐었나? 라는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어. 자, 넷째, 미니멀한 조명 구성. 신축 아파트들이 또 자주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조명 과잉이야. 조명이 많으면 고급스러워 보일 거라고 생각해서 온갖 조명을 다 넣었는데 오히려 번잡하고 촌스러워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 자, 이 현장도 처음에는 거실 메인 등, 식탁 등 돌출된 조명들 때문에 산만했던 부분이 있었어. 자, 그래서 우리는 조명을 대폭 정리했어. 마그네틱 레이 조명으로 필요한 곳에서만 포인트 조명을 줬고 최소한의 매입 등으로 기본 조도를 확보했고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를 연출했어. 그 결과 편안하면서 세련된 거실 조명이 완성되었어. 자, 다섯째, 스텝 도어로 미니멀한 완성. 문틀이 너무 두껍거나 몰딩이 과해서 전체적인 미니멀한 분위기를 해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 이번 현장에서는 그런 부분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스텝 도어를 적용했어. 스텝 도어는 문과 벽 단차를 최소화해서 마치 문이 벽의 일부처럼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보여주는 디테일이야. 자, 그 결과 거실의 미니멀한 분위기를 전혀 해치지 않으면서 고급스러움까지 챙긴 완벽한 마무리를 할 수 있었어. 결론적으로 이번 스타디움 센트럴시티의 거실 디자인은 실제 거주자 관점에서 불편하고 아쉬운 부분을 체계적으로 개선한 성공 사례라고 볼 수 있어. 보기 싫은 건 숨기고 여백은 늘리고 톤은 정리하고 조명은 덜어내고, 자, 디테일은 살리자. 자, 이 5가지 원칙만 기억하면 우리 집이 원래 이렇게 예뻤나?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거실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자, 이번 현장의 주방 디자인의 컨셉은 웅장한 소셜 키친이었어. 30평대인데 디귿자로 둘러싸인 구조는 수납은 있지만 마치 벽장 안에서 요리하는 것 같은 답답함이 있었지. 자, 그런데 지금 before after 사진을 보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달라졌어. 같은 공간인데도 레이아웃과 디자인을 바꿨을 뿐인데 40, 50평대 같은 주방이 탄생했지. 자, 신축 주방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해결한 5가지 핵심 포인트를 같이 살펴볼까? 자, 첫 번째, 가로 연장의 마법으로 시원한 아일랜드 완성. 자, 기존 주방의 가장 큰 문제점은 가로로 짧고 세로로 길어 보여서 마치 복도 같은 느낌이었어. 특히 신축 아파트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가 수납만 많으면 되겠지? 하면서 공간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과감하게 가로로 시원하게 뻗은 아일랜드 형태로 레이아웃을 완전히 변경했어. 사실 처음에는 더 길게 뻗고 싶었는데 이 알파룸 쪽 벽면이 내력벽이라는 구조적 제한이 있었어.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사용한 비밀 무기가 있었어. 바로 작은 식탁을 아일랜드에 자연스럽게 연장시키는 테크닉이었지. 자, 이렇게 하니까 시각적으로 가로로 더 넓어 보이는 연출이 가능했어. 그 결과 딱 보는 순간 어? 이게 30평대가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원한 주방이 완성됐어. 자, 같은 평수인데도 평수 사기를 치는 수준의 변화였어. 자, 두 번째, 11자 구조로 동선과 개방감을 동시에 해결. 자, before 사진이 답답해 보이는 이유는 양쪽이 막혀 있는 모습이었기 때문이야. 오른쪽에 상부장을 포기하고 그 공간에 확장감을 주었고 11자 구조로 과감하게 변경하니까 조리동선과 일직선으로 깔끔하게 정리되고 실제 조리대의 길이만 해도 1m 이상 늘어났어. 개방감은 확실히 살아나는데 수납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고 이게 바로 공간 구조를 제대로 바꾸는 힘이야. 같은 평수인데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변화였지. 자, 세 번째, 소재의 통일로 고급스러운 완성. 자, 주방 디자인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고 묻는다면 바로 소재의 통일감이야. 이번에 샌드 그레이 톤에 어울리는 칸스톤 상판을 선택했고 여기서 중요한 건 미드웨이 벽면도 타일이 아니라 같은 칸스톤으로 마감을 한 거야. 왜 이렇게 했을까? 소재와 컬러가 통일되니까 전체적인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이 확 살아나거든. 이게 진짜 고급 인테리어의 비밀이야. 자, 네 번째, 대면형 구조로 소통 주방의 완성. 자, 요즘 주방 트렌드를 무시할 수 없는 게 바로 소통하는 주방이야. 자, 예전처럼 벽을 보고 혼자서 요리하는 시대는 지났거든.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집에서는 요리하면서 아이를 돌볼 수 있는 구조가 정말 중요해. 이 현장의 기존 구조는 완전히 벽을 보고 요리를 해야 하는 폐쇄적인 구조였어. 그래서 우리는 대면형 주방으로 구조를 완전히 바꿨어. 이렇게 하니까 요리를 하면서도 거실에 있는 가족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도 가능해졌고, 특히 고객님의 특성상 집에서 요리를 잘 안 하시지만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다찌 형태의 식탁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해 하셨어. 자, 그 결과 이제야 진짜 가족이 함께하는 주방이 됐다라는 고객님의 반응, 기능성과 감성 모두 갖춘 주방으로 완성된 거지. 자, 다섯 번째, 홈바의 활용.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경 쓴 부분은 바로 홈바를 활용하는 거였어. 자, 기존의 냉장고장 자리를 홈바 형태로 바꿈으로써 중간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간접 조명을 추가해서 상판 아래, 그 다음에 하부장 아래쪽을 은은하게 밝혀주면서 전체적으로 밝고 개방적인 느낌을 연출했어. 또한 샌드 그레이라는 중성적인 컬러를 선택해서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노렸지. 자, 정리하자면 이번 스타디움 센트럴시티의 주방은 신축 아파트의 고질적인 문제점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공간의 구조와 동선, 그리고 컬러와 소재의 통일, 그리고 실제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까지 고려해서 자, 종합적인 레이아웃 변경을 통해 국민 평수에서도 큰 평수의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완벽한 사례야. 신축 주방에 실망했던 분들, 이제 희망을 가져도 되니까 이 영상에서 before after 비교샷을 꼭 확인해봐. 자, 욕실 부분은 사실은 인테리어 90에서 자주 하는 스탠다드 그대로 시공을 했어. 다만 우리가 욕실을 들어가기 전에 이 문부터 깔끔하게 연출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욕실을 깔끔하게 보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유가를 어떻게 설치하냐야.
유가를 벽에 딱 붙여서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트렌치 유가를 활용하게 되면은 욕실을 훨씬 더 깔끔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 우리가 600에 600각 타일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조적 젠다이, 조적 파티션을 활용하는 이유는 욕실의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를 통일함으로써 고급스러운 욕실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야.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는 간접 조명을 많이 활용해가지고 욕실을 표현하게 되면은 누가 오더라도 깔끔하게 정돈된 욕실을 사용할 수가 있어. 그리고 좁은 욕실에서 활용하는 세면대 중에 우리가 예뻐서 자주 쓰는 제품이 있는데 바로 쿠세라 제품이야. 이게 폭은 좁으면서 손은 씻을 수 있는 정도의 딱 알맞은 사이즈의 도기가 있으니까 좁은 욕실이라면 꼭 한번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이번 현장의 마스터룸 디자인을 소개할게. 자, 이번 마스터룸은 단순한 침실을 넘어서 거실에서 봐도 예쁘고 안에서 지내도 아늑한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구성했어. 사실 많은 집에서 침실은 어차피 문 닫고 쓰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서 대충 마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거든. 특히 이번 현장은 구조상 거실에서 문을 열면 보이는 부분이 이어지는 침실이지만 동시에 집 전체의 인테리어의 일부 역할도 해야 하는 특별한 공간이었어. 그래서 심플하지만 아늑하고 포인트는 정확히 짚어주는 디자인이 이번 마스터룸의 핵심 전략이었지. 자, 침실의 고정관념을 깬 세 가지 디자인 포인트 함께 살펴볼까? 자, 첫째, 거실에서 봐도 예쁜 우드 필름 디자인. 보통 침실은 어차피 문 닫고 쓰니까 하면서 평범한 도배 마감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이 현장은 거실에서 마스터룸 벽이 그대로 보이고 시선이 자주 머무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단순한 침실 벽이 아니고 집 전체의 인테리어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야 했어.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벽을 다른 공간보다 한층 더 따뜻하게 연출을 하기 위해 고급스러운 우드톤 필름을 활용한 디자인 벽면으로 구성을 했어. 자, 문이 닫혀 있으면 모던한 공용 공간이 완성되고 문을 열면 심플한 집에 따뜻한 터치가 더해져서 정서적으로 안정감 있는 무드가 완성됐어. 자, 두 번째, 칸스톤 포인트 벽으로 임팩트 연출. 침실 디자인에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우리는 문을 열면 시선이 머무는 벽면에 칸스톤으로 확실히 포인트를 줘서 입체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연출했어. 자, 전체적으로 심플한 마감을 유지하면서 딱 한 곳 확실하게 포인트를 주는 방식으로 시각적으로 임팩트와 무게감을 살렸지. 자, 셋째, 미니멀 화장대로 공간 효율 극대화. 기성 화장대들은 무조건 많이 넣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서 실제로 사용 패턴과는 맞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우리는 고객님의 실제 라이프 스타일과 사용 패턴을 꼼꼼히 파악해서 정말 필요한 기능만 담은 맞춤형 미니멀 화장대를 제작했어. 자, 불필요한 디테일은 모두 빼고 깔끔한 상판에 필수 수납만 더해서 전체 공간의 여백과 심플함을 살렸지. 자, 여기서 특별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동그란 거울이야. 보통은 사각 거울을 많이 쓰는데 동그란 거울 하나만 바꿔줘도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 자, 정리하자면 보이는 것도 괜찮고 자는 것도 아늑한 완벽한 침실을 목표로 했어. 자, 침실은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개인적이고 소중한 공간이니까 우리는 전략적으로 조화를 이루게 디자인했어. 조금 더 머물고 싶은 침실, 그리고 집 전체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는 디자인이 완성되었어. 자, 그 외에도 소재에 맞춰서 도배지에는 아이보리 융스위치 사용과 칸스톤에는 실버 소재 융스위치 사용, 그리고 융 콘센트 높이는 기존 높이보다 낮춰서 시공해서 천장 높이를 높여 보이는 등 다양한 디테일들이 숨겨져 있으니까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오늘 인천 스타디움 센트럴시티 34평형 4베이 신축 아파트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 신축 아파트 redesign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면 진짜로 참고했으면 하는 디자인이 많은 현장인 것 같아요. 자, 같은 공간이지만 레이아웃 하나 바꿨을 뿐인데 before와 애프터 사진을 보면 정말 많이 변해 있음을 느낄 수 있는 현장이고, 드라마틱하게 바뀐 현관과 주방 덕분에 만족도가 높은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같은 공간에서 공간 구성에 따라 어떻게 구성해야 넓어 보일 수 있는지, 어떤 자재를 사용하면 더 아늑한 공간, 편리한 공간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었던 현장이야. 진짜 인테리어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이 많은 상담을 하러 오시는데 보통은 공부를 많이 했어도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그럴 때 우리가 적절한 레퍼런스 자료들을 들고 상담을 하면서 찾아드리거든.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면 항상 상담 링크 댓글에 남겨두고 있으니까 신청하고 방문해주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자, 그리고 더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주고. 자, 그럼 이만 마칠게. 안녕!